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십이월 십일일 아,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 예. 자, 어, 미국 증시가 또 상승했다, 그죠? 어, 상당히 경제지표가 좀 안 좋게 나왔죠. 어, 증시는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일자리가 어, 십구만 구천 개가 증가를 했답니다. 파업 종료 여파로 인해서 그렇다는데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삼 점 일 퍼센트로 어, 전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급락을 했답니다. 근데 예, 국채금리가 십 base point, base point가 급등을 했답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좀 뭔가 혼재된 양상이다, 그죠? 예, 일자리 급증 그리고 국채금리 급등. 어, 그러면 이 논리면은 증시는 빠져야 된다. 왜? 육, 어, 원, 어, 연준이 어, 파월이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 뭐 이런 부분이 부각이 되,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일단은 시장 분위기는 금리 인상은 물 건너갔다. 아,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율 삼 점 일 퍼센트, 어, 전월보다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어, 일시적으로 어, 일자리 올라가고 어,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하는 거는 어, 용인한 수준이다. 거기다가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경착륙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일자리가 증가하면서 연착륙 가능성에 예, 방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가는 떨어지고 어, 일자리는 어, 완만하게 증가를 한다 이러면은 연착륙이라는 소리, 소리가 되겠죠. 그것 때문에 환호하면서 어, 증시는 올랐다. 근데 우리 증시는 저번 주에 급등했죠. 급등했나요? 예. 어, 좀 많이 올랐다, 그죠? 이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 어, 오늘 우리 증시 선반영 성격이라고 한다 이러면은 뭐 보합선, 강보합 정도 수준이 될 것 같고요. 예, 그렇지 않다 이러면 조금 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슈 한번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보게 되면은 어, 미국, 영국에 이어서 유전자 가위 치료법 승인했답니다. 겸상적혈구병 환자 예, 치료 길 열었다. 자, 이거는 저기 유전자 가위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이제 클리노믹스 툴젠, 예, 그리고 신테카 바이오, 어, 툴젠, 툴젠, 툴, 툴, 음, 툴, 음. 아, 툴젠이죠. 툴젠 이런 거 보도록 합니다. 마크로젠까지.
자, 에이엠디가 키운, 어, 판 키운 에이치비엠 시장 호재 만난 에, 삼성과 에스케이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그 윤통이 또 어, 네덜란드 방문을 한다, 그죠? 이재용 회장과 <clears throat> 아, 최태원 회장 대동을 해서 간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뭐 저기 네덜란드와의 반도체 대화체 협의 협의 협의체인가 뭐 대화체를 어, 구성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아, 원래 그 에이에스엠알, 엘엘, 엠에이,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는 어, 아, 삼성하고 어, 뭐 주주로의 관계가 있죠. 어, 뭐 조금 뭐 일부는 팔아, 팔긴 팔았습니다만은 어찌됐든 뭐 전통적인 어, 어, 공급 협력체인데 어, 뭔가가 좀 틀어졌는지 예, 삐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어찌됐든 뭐 간다고 하네요. 예. 자, 네페스 프로텍, 예, 전통적인 뭐 우, 우호 어, 그 관계였다 이거죠. 예, 근데 이제 굳이 가가지고 무슨 뭐 아, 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이렇게 할 그 사이는 아니다 이거죠. 어찌됐든 반도체 보도록 합니다. 자, K배터리 엘에프피 대응 강화해야 된다. 자, 시총 구조 넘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 코스피 이백의 특례 편입. 아, 결국은 특례 편입 됐다, 그죠? 요 특례 편입을 위해서 이제 시가총액을 갖다 올렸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입이 됐기 때문에 이제 지수하고 연관이니까 이제 요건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지수도 같이 영향을 받으니까 그 영향으로 어, 뭐 이렇게 지수가 쭉쭉 뻗어나가지는 않겠죠. 네. 자, 이차전지 일부 종목들 보도록 합니다. 자, 수능 만점자 표준점수 수석 공통점은 강남 재수학원이다. 아, 시대인재 출신이라고 합니다. 네, 의대 지원이고요. 수능 만점자는 서울대 의대는 지원 못할 것 같다는 소식이고, 표준점수 수석은 서울대 의대 간답니다. 자, 결국은 에, 학원이네요. 공교육 가지고는 안 될 모양입니다. 자, 와이비엠넷, 메가엠디, 비상교육, 아이스크림 에듀, 유비온 이렇게 보도록 하고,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잠비아서 어, 탐, 탄저병 인간 감염 의심 사례 대규모 발생했답니다. 인근 국가의 뭐, 이 주의 에, 뭐 발령도 내렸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탄저는 이렇게 시커멓게 이제 피부가 이제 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고려제약하고 인트론바이오, 유나이티드 제약, 녹십자 엠에스 이런 것들 보도록 하죠. 자, 일본 해안가 뒤덮은 물고기 떼 사체가 나왔답니다. 중국은 원인 불명이다, 먹지 말라라고 어, 발칵 어, 뭐 이렇게 어, 뒤집어졌는데, 이게 방사능 때문에 그렇다. 방사능 오염수 때문에 아, 물고기 떼가 어, 죽었다. 이 청어떼라고 하는데요. 청어라고 하면은 우리 그 저기 과메기 쪽 아닌가요? 네.
아, 어쨌든 먹지 말라고 하는 거는 좀 뭔가가 좀, 좀 심하다, 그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인산가, 아, 소금, 대상홀딩스, 보라티알 이런 것들 움직이는지 보도록 하죠. 자, 엘아이지 넥스원 군용 로봇계 사업 진출한답니다. 미국 고스트 로보틱스를 인수한다네요. 자, 엘아이지 넥스원 그리고 로, 로봇주 보도록 하고요. 재외국민 에, 비대면 진료 허용이다. 이것도 이제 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온다, 그죠? 인성정보, 그 다음에 라이프시맨틱스, 비트컴퓨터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큰손 고래 에, 투자자 몰려, 예. 비트코인에 이어서 알트코인도 강세랍니다. 여기에 이제 어, 엔에프티 어, 토큰 관련주도 같이 봅시다. 어, 위지트, 우리기술투자, 갤럭시아머니트리 보도록 합니다. 규모 커진 원전 전시회, 원전은 청정에너지, 유럽에서도 대세다. 예. 한신기계, 일진파워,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자, 비료 수급 찾을 때는 내년 농사 망친답니다. 아, 비료 수급, 예, 비료가 또 가격이 올라간다, 그죠? 아, 롯데정밀화학, 남해화학, 경농조기, 어, 효성오엠비까지. 자, 삼십억 불 수주 코합시다. 예, 에이치디, 현대일렉, 예, 고품질 변압기 수주, 수출 날개에 달았다. 요거는 이제 변압기하고 전선, 뭐 전력선, 뭐 이런 쪽이 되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하고 요즘 엘에스 전선 아시아 어, 핫하다, 그죠? 효성중공업도 핫합니다. 광명전기, 일진전기, 제룡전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미래 모빌리티 부품 생태계 지원 속도 관련 특별법 국회 본회의 통과, 네온테크 베셀 파이브 프로 이런 거 어, 보도록 하고요. 모베이스 전자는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 개발했답니다. 모베이스 전자 단독으로 보고, 어, 무선 충전 관련해서는 어, 유라테크도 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무선 충전 관련주, 그리고 어, 모빌리티 드론이죠. 그리고 변압기 관련주 하고요. 그리고 어, 비료 관련주, 예, 요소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청정에너지 원전 관련주와 그리고 알트코인, 코인 관련주, 어, 엔에프티 관련주, 그리고 비대면 진료 관련주, 그리고 로봇 관련주 하고요. 그리고 방사능 오염수 우려 관련주, 그리고 어, 탄저병 관련주 하고요. 에, 그리고 교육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어, 반도체, 그리고 어, 유전자 가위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